부등식의 해와 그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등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자, 우리는 등호라고 알죠? 등호? 는이죠, 는. 이 등호가 뭐냐면 같음을 나타내는 기호, 그래서 등호라고 하죠. 같음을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그러면 부등호라고 하는 것은요. 자, 부등호입니다. 이름 그대로 풀이하면 의미가 뭐겠습니까? 같지 않음을 나타내는 기호죠. 같지 않음을 나타낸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때는요, 같지 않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크기를 비교하죠. 크기를 구분해주는 기호, 얘를 우리는 부등호라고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자, 그럼 부등호의 종류가 있죠. 종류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네 종류의 부등호가 나와 있습니다. 얘는 왼쪽이 더 작다 이런 의미죠. 얘는 왼쪽이 더 크다. 얘는 왼쪽이 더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죠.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된다라는 의미고요. 왼쪽이 크거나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가 그 부등식에서요, 크기를 읽어줄 때는요, 항상 왼쪽을 기준으로 읽어주죠. 왼쪽이 오른쪽보다 작다. 얘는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다. 왼쪽이 오른쪽보다 작거나 같다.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부등식을 읽어줄 때는 항상 왼쪽을 기준으로 읽어주세요. 부등호의 네 가지 종류였습니다. 자, 이렇게 부등호가 들어있는 식, 얘네들을 우리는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부등호가 들어있는 식, 즉 크기를 비교하는 식이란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부등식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그 등식처럼요, 그 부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을 좌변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을 우변이라고 합니다. 합쳐서 양변이라고 하죠. 다음에 부등식의 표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시 부등호를 읽어주는 방법과 그리고 그 의미입니다. 자, 한번 알아볼게요. 자, 얘는 A는 B보다 작다라고 읽어주겠죠. A는 B보다 작다. 같은 의미가 뭐가 있냐면 A는 B 미만이다 라고 읽어주죠. 미만이라는 의미는 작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그거와 반대로 이제 얘는 A는 B보다 크다라는 의미죠. 똑같은 의미로 쓰고 있는 게 뭐냐면 A는 B 초과라고 읽어줍니다. 그래서 크다와 같은 의미는 초과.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는이 포함되어 있는 얘 같은 경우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되죠. 같은 의미가 뭐가 있냐면 A는 B 이하, 미만과 구분되죠. 그리고 작다와 구분됩니다. 미만은 자기 자신은 포함하지 않죠. 즉 같은 경우는 포함하지 않는 경우인데 이하는 같은 경우도 포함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학생들이 지금 어려워하는 또는 많이 실수하는 부분. 자, A는 B보다 크지 않다라는 말도 얘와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작거나 같다, 그리고 이하, 크지 않다가 모두 같은 말이죠. 자, 이쪽에서 보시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죠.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똑같은 의미, A는 B 이상. 그리고 또 역시 같은 의미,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거죠. 자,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 그 부등식을 나타낼 때요. 식이 먼저 나오지 않고 문장을 식으로 바꾸는 이런 문제가 가끔 있어요. 문장을 식으로 바꿀 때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를 식으로 나타내라 그러면 잘 나타내는데, 글쎄 A는 B보다 크지 않다 라는 문장이 있으면 얘는 A는 B보다 크지 않으니까 작겠구나 이렇게 나타내는 학생이 아주 많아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A는 B보다 크지 않다라는 말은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예요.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에 부등식의 해. 해는 자, 부등식에서 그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얘를 부등식의 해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우리는 부등식을 푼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문장을 가지고 부등식을 만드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x의 2배. X의 2배면 x에 2 곱하는 거죠. 그래서 2x라고 볼 수 있고요. 이 2배에 5를 더하면 더하기 5죠. 20보다 작다. 20보다 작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 뭐 별거 없고요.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800원짜리 초콜릿 X개가 있죠. 800원짜리 X개면 가격은 800X. 다음에 여기다가 500원짜리 젤리 2개를 더해주죠. 그럼 500원짜리 2개니까 500 곱하기 2가 되고요. 합쳤어. 그쵸? 자, 더했습니다. 그 값이 4,000원 이상이다. 자, 4,000보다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겠죠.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실제로 부등식의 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즉 부등식을 푼다 이런 얘기겠죠. 자, 문제 조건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x값이 자연수라고 되어 있죠. 자, 한번 풀어볼 텐데요. 아직은 우리 부등식을 푸는 방법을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대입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가 될 수 있는 값은 일단 1부터 가능하겠죠. 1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7 빼기 자, 1 대입하면 2가 되죠. 얘는 5니까 1보다 크죠. 그럼 1은 해가 될 수 있고요. 자, 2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2는 자, 7 빼기 2 곱하기 2는 4가 되죠. 3이니까 1보다 큽니다. 가능하고요. 다음 3도 한번 대입해보면 7 빼기 자, 2 곱하기 3은 6이죠. 6은 1이네요. 1이 1보다 큽니까? 그렇지 않죠. 같죠. 그래서 3부터는 또 해가 될 수 없네요. 그래서 이 1번 부등식의 해는 바로 x는 1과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2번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x가 자연수다 그랬으니까 x에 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1을 대입해보면 3 곱하기 1은 3이죠. 빼기 1이니까 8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죠? 2니까. 그래서 1은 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2를 대입해보면 2 대입하면 3이 6이죠. 6 빼기 1이니까 5가 나오죠. 역시 8 이하가 맞습니다. 이번엔 또 3을 대입해 볼게요. 3 대입하면 3, 3은 9 빼기 1이죠. 자, 이 결과 8이잖아요. 8은 8 이하가 맞죠. 같다도 포함이 되니까 얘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4를 대입해 보면 4, 3, 12. 12 빼기 1은 11 나오잖아요. 11이 8보다 작거나 같다. 그렇지 않죠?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2번을 만족하는 x는 바로 1과 2와 3이죠. 자, 이렇게 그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